데일리 미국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데일리 미국 뉴스는 미미회관이 맛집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먼저 미국 10월 재정 적자가 크게 늘었다는 소식입니다. 10월 한 달간 적자 규모가 무려 2,840억 달러에 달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엔 군인, 의료 프로그램 비용이 미리 지급된 일시적 요인이 컸습니다.
이런 변수를 빼고 보면 실제 적자는 1,800억 달러로 오히려 작년보다 29% 줄었습니다.
반면 관세 수입은 314억 달러로 작년보다 4배나 늘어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국채 이자 비용도 만만치 않습니다. 1,040억 달러로 27%나 늘었거든요. 다음 뉴스는 유가 소식입니다.
유가는 공급 과잉 우려 등으로 한 달 만에 최저치를 기록한 뒤 지금은 보합세입니다.
다음은 테슬라 관련 소식입니다. 최근 자동차 판매 부진으로 위기론이 나오고 있죠. 테슬라 과연 위기일까요?
유럽 48.5%, 중국 35.8%, 미국 24%, 주요 시장에서 판매량이 급감했습니다.
하지만 머스크 CEO는 오스틴 로보택시를 2배로 늘리겠다며 미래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다음 뉴스는 의약품 가격 인하 소식입니다.
미국 공공의료보험 메디케어가 15개 의약품 가격을 평균 36% 낮췄습니다.
유명 당뇨약 오젬픽은 71%나 싸지고 일부 항암제는 4,000달러 이상 저렴해집니다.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따른 이번 약가 인하는 2027년부터 적용됩니다. 마지막 뉴스는 구글의 AI 경쟁력에 대한 분석입니다.
AI 경쟁에서 뒤처졌던 구글, 이제 정말 부활하는 걸까요?
AI 스타트업 앤트로픽이 구글의 AI 칩을 100만 개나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이런 기대감에 구글의 시가총액은 무려 4조 달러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칩부터 서비스까지 구글의 풀 스택 전략의 핵심이지만 생태계 종속 우려도 있습니다. AI를 둘러싼 빅테크의 전쟁, 다음 격전지는 과연 어디가 될까요?